할렐루야. 오늘의 헤른후트 말씀 묵상입니다. 구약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이십사 절, 사람들이 주님께 올 것이나 그에게 대항하던 자들은 모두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신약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아멘. 모든 입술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되는 날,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게 되는 날은 이 땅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모든 입술이 예수님을 시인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도자들을 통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요한 헤어만의 권면으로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 눈을 감은 이들에게 눈을 뜨게 하십시오. 우리에게 멀어진 이들을 모으십시오. 흩어진 이들을 모으십시오. 의심하는 이들을 강건하게 하십시오. 그들은 우리와 함께 이 땅과 하늘나라에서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